안녕하세요. 너 이거 알아의 진행을 맡은 국립생태원 홍보소통부 이승재 계장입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너 이거 알아를 통해 국립생태원에 있는 다양한 동식물의 이야기를 들려드릴 예정인데요. 재미있는 동식물 이야기 기대해 주시고 국립생태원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소식은 바로 직장인들에게는 너무 익숙한 이 헛개나무와 관련된 동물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산양입니다. 이 산양과 헛개나무 과연 어떤 관련이 있는 걸까요? 둘 사이의 재미난 관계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회식 후 직장인들의 필수품 바로 헛개차인데요. 저도 이 헛개차 아주 영혼의 단짝처럼 들고 다닙니다. 이 헛개차를 만들기 위해서는 산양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그 이유는 이 헛개나무가 산양이 있어야지만 잘 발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연 상태의 헛개나무 씨앗은 껍질이 매우 단단해서 쉽게 발아하기 힘들다고 하는데요. 때문에 시중에선 공업용 농황산에 담가서 헛개나무 씨앗 껍질을 부식시키는 방법까지 쓰기도 합니다. 하지만 산양은 이 겨울 숲속에서 먹을 것을 찾아 헤매다가 헛개나무 열매를 먹으면 과육은 소화되고 씨앗은 소화액과 뒤섞여 껍질이 얇아진 채로 배설물로 나오게 되고 배설물 속에서 영양분을 섭취해 싹을 틔우고 자란다고 합니다. 한국환경생태학회지에 산양이 헛개나무 종자의 발아에 미치는 영향에 따르면 2006년부터 2009년 말까지 이 월악산에 서식하는 산양의 겨울철 배설물을 관찰한 결과 이 배설물 속에 헛개나무 종자가 포함되어 있었고 봄철에 그 배설물에서 헛개나무 종자가 발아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산양들이 헛개나무를 먹고 따뜻한 햇볕에 앉아서 되새김질을 하는 동안 이 소화기관을 통해 씨앗의 두꺼운 껍질이 깎이고 또 얇아지게 되는 거죠. 헛개나무의 씨앗은 일반 환경에서는 자연 발아가 3%지만 이 산양의 배설물을 거친 씨앗이 봄에 싹트는 비율은 32.5%로 무려 10배 이상 높은 비율로 발아된다는 사실. 이 산양의 배설물에 헛개나무 씨앗을 그냥 두면 약 반 정도 발아된다고 하니까 이 정도면 헛개나무는 산양이 낳아 기른다는 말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죠. 이 야생에서 홀로 살아남기란 매우 어려운 일이지만 이 헛개나무 씨앗은 산양으로 인해 싹을 틔울 수 있고 또 산양은 헛개나무 열매로 굶주린 허기를 달랠 수 있으니까 이런 게 바로 진정한 상부상조, 생태적 공생관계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산양은 국립생태원 사슴생태원에서 만날 수 있는데요. 사슴생태원의 가장 높은 바위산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 직장인의 숙취를 해소하는 헛개나무 씨앗을 발아시키는 산양, 산양이 보고 싶다면 국립생태원 사슴생태원으로 놀러와주세요. 잠깐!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몰랐던 민물고기들의 놀라운 번식 전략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들 알려드릴게요. 국립생태원 유튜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필수인 거 아시죠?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